자, 여러분 역사적인 날이 아닐까 싶어요. 삼월 팔일 기준으로 비트코인 구천팔백만 원까지 찍었어요. 제가 작년서부터 말씀드린 비트코인 일억이라는 고지가 정말 얼마 남지 않았죠. 사실 저도 조금 마음이 설렙니다. 이 일억이라는 구간 돌파해주면요, 천장 더 크게 열려있으니까 여러분들 정말 환호를 지르실 일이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오늘 영상에서는 비트코인이 일억을 넘어서 더 크게 올라갈 때 비트코인보다 무조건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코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혹시 이 사진 한 번쯤은 보신 분들 계시죠? 이 사람은 캐시 우드입니다. 아크 인베스트의 씨이오고요. 자, 캐시 우드기 때문에 한국어로 돈나무, 돈나무 언니라는 애칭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이천이십사 년 인터뷰에서 뭐라 그랬냐면 삼십 년까지 비트코인 삼십억 원 갈 거다라는 내용의 발언을 했습니다. 비트코인에 대한 온갖 낙관적인 전망은 다 해놨어요. 뭐 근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비트코인 지금 폼 좋은데, 비트코인 잘 나가는데 이런 상황에서는 이런 인터뷰할 수 있는 거 아니야? 하시겠지만 여러분, 이 사람은요, 자기가 조롱을 받고 시장이 꺾였었던 상황에도 비트코인에 대한 인터뷰를 낙관적으로 했습니다. 무려 이천이십일 년 기사인데 이 캐시우드가 비트코인 오십만 달러 간다라고 발언을 했어요. 이 사람은 수익률이 저조했었던 순간에, 그래서 캐시우드 이티에프 하락에 베팅했었던 투자자들이 삼 점 사조 원을 벌었을 때도, 아크 인베스트 수익률이 많이 꺾였을 때도 코인에 대한 스탠스는 변함이 없이 계속해서 롱을 외쳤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캐시우드의 생각하는 방향을 한 번쯤은 다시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온갖 조롱을 받았었던 그 시기에도 이 캐시우드는 비트코인에 대한 소신 발언을 아끼지 않았고 결론적으로 지금 비트코인 역사적인 고점 찍어내고 있잖아요. 과거에는 이 비트코인이 뭐 투기다, 너무나도 위험한 투자처다 했지만 이제는 투기로만 볼 게 아니라 사람들의 생각과 인식이 많이 달라진 투자처라고도 볼 수 있는 거겠죠. 이거는 저만의 생각이 아니라 통계로도 증명이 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지난 이 개월간 아홉 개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로 유입된 이 자금 자체가 얼마냐면요. 지난 오 년 동안, 무려 지난 오 년 동안 모든 금, 현물 이티에프로 유입된 자금 규모를 넘어선다라고 해요. 이 말은 즉슨 정말 전통적인 안전자산이죠. 이 금보다 코인이 훨씬 더 매력적인 투자처라고 바라보는 사람들 늘어나고 있고 돈이 결론적으로 그걸 증명을 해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그래서 시총 차트를 봐도 뭐 골드가 일 위를 굳건히 차지하고 있지만 메탈을 뛰어넘어서 이제는 비트코인이 구 위에 랭킹이 되면서 한 페이지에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됐습니다. 그만큼 비트코인의 상승세가 너무나도 무섭고 독보적인 질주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금은 이 년이나 걸렸는데 비트코인 이티에프는 무려 칠 주 만에 운용자산 백억 원을 돌파해주면서 사람들의 인식 자체가 달라지고 있는 상황이죠. 따라서 우리는 과거에 코인을 투기라고만 생각했던 그 생각을 조금 바꿀 필요가 있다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꾸준히 비트코인의 롱을 외쳤었던 이 돈나무 언니 캐시우드의 생각을 다시 한번 볼 필요가 있다라는 말입니다. 캐시우드는 최근에 이 에이아이 쪽으로 너무나도 많은 언급을 하고 있어요.
이천이십삼 년 시월 달에도 에이아이 기술은 인플레 해독제라면서 최근에 문제가 되고 있는 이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에이아이가 그걸 해결해 줄 수 있다라는 내용의 인터뷰를 하면서 에이아이 기술 자체를 너무나도 강조를 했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이 캐시우드가 에이아이 기술 자체가 놀라운 경제 성장을 만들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면서 에이아이 중심에 있었던 이 엔비디아를 보유하고 있다가 최근에 엔비디아를 모두 팔았어요. 그리고 어디를 바라봤을까요? 에이아이 하드웨어가 아니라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쪽으로 시선을 돌린 거죠. 그래서 캐시우드는 에이아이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소프트웨어 기업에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강조를 하면서 유아이패스, 트윌리오 등에 투자를 집중하겠다라고 인터뷰를 했습니다. 따라서 캐시우드는 하드웨어가 아니라 이제는 소프트웨어 쪽을 바라보고 있다라는 부분을 캐치할 필요가 있고 우리는 그 흐름을 쫓아갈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이 에이아이와 관련된 코인들도 상당히 좋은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죠. 아시겠지만 이 오픈 에이아이, 소라 등장하자마자 정말 혁신적이라고 많은 극찬을 받았습니다. 따라서 이 소라 관련된 코인들도 미친 폭등을 보여줬죠. 혹시 이 기사 보신 분들 계세요? 소라 토큰에 백삼십칠 달러를 투자한 이 트레이더가 무려 십칠만 육천 달러 수익을 창출했다라는 내용의 기사인데요. 이 소라로 어마어마한 수익을 가져갔습니다. 무려 천이백팔십 배의 수익을 가져간 건데요. 이 십칠만 육천 달러가 얼마 정도 되냐면 하나로 계산하면 무려 이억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하나로 한 십칠만 원 정도 투자를 했는데 그게 얼마가 됐다? 무려 이억이 됐다라는 거예요. 십칠만 원 투자해서 이억이 된 거면 정말 어마어마한 수익률이죠. 이 수익이 무려 이 주도 채 걸리지 않았어요. 따라서 우리는 이렇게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뭐 몇 억을 가든 더 빠른 시간 내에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코인들을 선별할 필요가 있고, 샘 올트먼의 이 월드코인 역시 삼백 퍼센트가 넘는 퍼포먼스가 나왔죠. 이렇게 우리는 에이아이 쪽으로 투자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그 중에서도 막강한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에이아이 관련된 코인에 직접적으로 투자를 하면서 돈의 흐름을 쫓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월드코인이나 이 소라코인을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세 개의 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더그래프 코인입니다. 사실 업비트에서 에이아이 대장격으로도 볼 수 있는 더그래프 코인인데요. 더그래프는 에이아이 지원, query 기능 제공 계획을 발표를 하면서 에이아이 코인 반열에 올라섰고 업비트에서 막강한 퍼포먼스가 나와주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도 십사 퍼센트 정도 올라주고 있는데 현재 바닥에서 무려 이백 퍼센트 가까운 상승세가 나왔어요. 저는 앞으로도 이 더그래프가 더 꾸준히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주봉으로도 보시면 사실 to the moon입니다. 천장, 허들이 없죠. 더 크게 깨고 올라갈 수 있는 친구예요.
따라서 더그래프를 에이아이 관련된 코인 하면 바로 떠올리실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더그래프 저는 지금도 늦지 않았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이 에이아이 관련된 코인 중에 상위로 랭킹되어 있는 패치 에이아이 코인입니다. 이 코인 역시 어마무시한 퍼포먼스가 나왔었던 코인이죠. 일 불도 안 됐었던 그런 코인이 삼백 퍼센트가 넘는 퍼포먼스가 빠른 시일 내에 나와줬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이 패치 에이아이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이 에이아이라는 키워드를 단번에 확인할 수 있죠. 에이아이 기반의 블록체인 플랫폼이고 인공지능 그리고 머신러닝을 결합해서 분산화된 경제 시스템 구축을 목표로 하는 그런 블록체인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따라서 패치 에이아이 코인 여러분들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다고 강조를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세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어떤 코인이냐면 에이아이와 이 밈이라는 키워드가 같이 붙어있는 코인이에요. 아시겠지만 최근 밈 코인이 무서운 상승세가 나와주고 있어요. 코인게코에서 찾아볼 수 있는 이 밈 코인의 카테고리에만 들어가도 지난 칠 일 동안 얼마나 많은 퍼포먼스가 나왔는지 한번 살펴보세요. 백 퍼센트, 백십일 퍼센트, 칠십이 퍼센트, 백이십일 퍼센트. 그냥 우리가 쉽게 낼 수는 없는 그런 수익률이 이런 밈코인에서는 정말 왕창 나옵니다. 따라서 우리는 더욱더 이 밈코인에 대해서 밈 시즌이 왔을 때 큰 관심을 가져가야 될 필요가 있고, 여기에다가 에이아이라는 재료가 붙어준다면 정말 금상첨화, 그냥 미친 퍼포먼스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제가 앞전에 더그래프와 패치 에이아이에 대해서 말씀드렸지만 오늘 말씀드릴 세 번째 코인은 더그래프, 뭐 월드코인, 패치 에이아이보다 더 미친 폭등이 나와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코인은 아직 소문이 덜 났어요. 이 주 만에 십칠만 원에서 이억을 번 이 투자자처럼 조용하게 담아야 됩니다. 소라도 이 사람은 조용할 때 담았거든요. 그래서 이 주 만에 십칠만 원에서 이억이 됐다라는 거고, 우리는 떠들썩할 때 사는 전략이 아니라 조용할 때 야금야금 담아가는 전략을 사용해야 돼요. 따라서 오늘 말씀드릴 코인, 소라, 월드코인, 더그래프, 패치 에이아이 다 제칠 수 있는 에이아이와 밈이 붙은 이 미친 코인을 우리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제가 화면에 제 개인 번호를 띄워놨는데요. 사실 저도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제 구독자 여러분들과만 함께하고 싶은 마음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구독 인증 하나만 해주시면 되는데, 어, 구독 인증 어렵지 않고 저한테 백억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제 이천이십사 년 목표가 백억이라고 꾸준히 강조를 드리고 있죠. 그래서 이 백억의 기운을 같이 받아가시라고 저한테 문자로 백억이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하단에 있는 제 개인 연락처로 백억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되는 거고요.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코인 발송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나는 좀 더 빨리 받아보고 싶다 하신다면요, 저한테 댓글을 남겨주시면 되세요. 댓글로 그냥 뭐 감사하다, 좋다 이렇게 한 번씩 남겨주시면서 전화번호 뒷자리 남겨주세요. 그러면 한 분 한 분 확인하고 빠르게 세 번째 히든 코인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은 십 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정말 대박 기회의 장입니다.
이런 기회장에서 여러분들 돈 휩쓸어 가셔야 돼요. 그래서 저도 올해 백억 벌기 목표로 하고 있는 거고요. 참고로 불법 투자나 유료방이 아닌 점 강조드립니다. 오로지 제 채널 성장을 위한 정보 공유라고 강조를 드리고요. 많은 분들 저와 함께 돈 크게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